안녕하세요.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 <laughs>
자, 용해장군의 용이 지금 저희가 하는 그 용띠의 용자인가요?
맞죠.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또 하늘로 승천해야 되잖아.
음.
용띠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용띠입니다.
네네네.
예, 용띠 시간에 내 시간이야. 나 용해장군이야. <laughs> 나 용해야. <laughs> 근데 하늘로 승천을 해야 되는데 뭐 올라가시는 분도 있고, 올라간다는 거는 금전이 잘 돼서 내가 승승장구 한다는 거예요.
음. 네.
3월달 다 하늘로 승천을 올라가는데 좀 먼저 올라가냐 늦게 올라가냐.
음.
1등이 있으면 꼴찌가 있잖아.
음.
그러니까 승천을 하고 올라가면서 이분들이 밑에서 아직까지는 해도 준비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달리기를 하려고 그러면 준비를 해야 되듯이 그냥 뭐 하늘로 승천 딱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준비 중이 조금 너보다 한 발 늦게 간다 하는 마음으로 가는데 이 3월 달에는 그래도 올라갑니다.
음. 아, 네네네.
양력으로 따지면은 3월 달에는 용달이에요.
네.
그래서 용이 승천을 해야 되고, 음력으로 따지면 2월 달. 그런데 영등할매가 내려오셨어.
네.
그러면 용신에 많이 빌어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기도도 해야 되고 초발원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합의가 들어서 하늘로 승천을 하니까 조금 늦게 가셔도 문이 열린다.
음.
주저앉지 않는다.
네.
금전의 문을 열고, 금전에 내가 볼 땐 뜻하지도 않는 금전의 문도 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범띠는 예를 들어서 간다면 산이지만 용띠는 물에서 살아야 되니까 또 영등달까지 같이 꼈으니 얼마나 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빌고 가시는 분들은 기도 발언을 많이 하셔야 되지.
음. 이번 달이 그 용띠에게는 참 좋은 적게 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기운도 그렇고.
기운도 그렇고, 그리고 또 더군다나 또 갑진년이잖아.
네. 아, 용의.
<laughs> 그러니까 뭐 하러 가세가 아니라 용 하늘로 올라가세.
음.
그런 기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못하면 시청자 여러분들이 잘못하는 거야. 기운이 잘 되고 있는데, 왜냐면 용띠라 해서 나 잘 될 거야 하고 이렇게 딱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노력도 하고 이걸 가야지 내가 잡아야 되잖아요.
<laughs> 아. 음. 그쵸, 그쵸. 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승진, 해외로 발령도 나고, 올라가는 그런 게 굉장히 많이 보여요.
음. 음.
누가 이렇게 도와주는 이가 있을 것 같아. 이 3월 달에는.
아, 네네. 네.
그래서 좋은 일이 많다.
음.
또 이분들이 또 봤다면 또 결혼,
네.
결혼을 한다 그러면 웨딩마치, 그런 것도 이제 이렇게 날 잡고 이렇게 실을 가려서 이렇게 결혼하려고 하는 경우도 많다.
네네네.
용띠가 되게 좋은 일이 많네.
이번 달은 용띠가 제일 좋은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지난달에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예.
근데 이 용띠 여러분들이 자기 해라 그런가 좋은 일이 많아 보이네. <laughs>
그러게요. 이런 기회 잘 살리셔서 3월 달도 좀 힘차게 좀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